대통령은 자신이 국가를 좋게 만들려는 생각을 못하나 봅니다. 금붕어한테는 미안하지만 금붕어 지능 같습니다. 대통령은 국민이 준 권력을 최순실에게 줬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이 아닙니다. 그 사실이 밝혀졌는데도 자신이 아무 죄 없는 것처럼 최순실과 비서들한테만 떠넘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 나와서 이런 얘기하려고 초등학교 가서 말하기를 배웠나 자괴감 들고 괴로워서 잠이 안 옵니다. 이 시간에 메이플 스토리 하면은 렙업이 되는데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촛불을 들어서 게임만 해도 돈이 없어도 모든 사람들이 평등해지는 나라가 되면 좋겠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 한 게 자괴감 들고 괴로우면 그만두세요. 저 같은 초등학생에게 시국선언이나 자괴감 등 이런 단어를 가르쳐주신 박근혜 정부께 참 감사하고요. 그리고 친구와 노는 얘기가 아닌, 수다가 아닌, 즐거운 얘기가 아닌 우리나라와 사회에 대해서 얘기하게 한 것도 참 감사하네요. 그리고 금붕어 지능을 가지신 어떤 분은 이 말의 뜻을 모르시나 봐요. 귀가 안 좋으신가, 눈이 안 좋으신가, 전국에서 이 8글자를 얘기하고 있는데 왜 못 알아들으실까요? 저도 말합니다. 박근혜는 퇴진하라!